네, 다음으로 과정 중심의 수행평가를 어떻게 개발하느냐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총 일곱 단계로 우리가 구분을 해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성취 기준을 일단 분석을 해야죠. 그 다음에 평가의 유형을 선정하고 어떤 내용을 평가할지 내용을 선정하고 평가, 구체적인 평가 방법을 선정하고 수업 및 수행 과제 설계, 활동지 및 평가 도구 제작, 그리고 마지막에 평가 루브릭. 평가 루브릭이 요즘에 말이 많이 쓰이는데 선생님들께서 쉽게 이해하려면 그냥 채점 기준표라고 이해를 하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일단 첫 번째 성취 기준 분석인데요. 일단 성취 기준이 어, 성취, 그 성취 기준에서 다루는 내용이 지식, 기능, 태도 중에 무엇이 주가 되는지를 알아봐야 합니다. 일단 뭐, 뭐 성취 기준이 지식만 다룰 수도 없고 기능만 다룰 수도 없지만 주로 다루는 것이 무엇인지를 확인해 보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여기에서 예를 든 국어과 성취 기준은 한글의 창제 원리를 이해한다? 이거는 지식에 좀 치중된 성취 기준이라고 봤고요. 그 다음에 목적에 맞게 질문을 준비하 면담한다. 면담을 직접 해봐야 되기 때문에 기능이나 태도의 영역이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어, 평가 유형을 정하는데 지식이면 주로 지필평가, 그리고 기능이나 태도이면 주로 수행평가가 적절합니다. 그래서 한글의 창제 원리를 이해한다는 지필평가로, 목적에 맞게 질문을 준비하여 면담한다는 수행평가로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평가 내용을 이제 선정을 해야죠. 평가 내용은 사실 수업의 어떤 핵심적인 내용, 평가의 핵심적인 내용이 여기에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한글의 창제 원리를 이해한다면 평가 내용이 한글의 창제 원리를 예를 들어 설명하기, 이런 게 평가 내용이 될 수 있고, 목적에 맞게 질문을 준비하 면담하기는 부모님 면담하고 면담 내용을 글로 표현하기, 이런 거를 이제 평가 내용으로 선정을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평가 내용에 맞는 평가 방법을 선정해야 돼요. 어, 평가 방법은 굉장히 다양한 평가 방법이 있고, 이 평가 방법은 사실 수업 방법이랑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평가 방법을 정하면 수업 방법을 정하는 거나 거의 같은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글의 창제 원리를 이해한다. 요거는 한글의 창제 원리를 예를 들어 설명하기, 이 평가 내용을 하고 싶은데 이런 건 논술형 평가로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두 번째 면담 성취 기준은 어, 지, 직접 면담의 과정을 거친 다음에 면담의 과정을 보고서로 제출하는 보고서법, 그리고 학생의 어떤 어, 그 보고, 면담의 과정을 적은 거를 이제 평가하는 포트폴리오. 예, 포트폴리오가 좀 결과 중심의 평가 방법이라고 해서 프로세스 폴리오가 어, 좀 더 정확한 표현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평가 내용에 맞는 평가 방법을 정해야 되는데 이 부분은 이제 김혜진 선생님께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로 등장한 교육운영팀 부팀장 김혜진입니다. 저는 이제 두 번째로 어, 선생님들께서 사실은 과정 중심 평가를 실질적으로 운영한다고 하실 때 아, 그래, 좋다. 할 수 있다. 근데 어떤 평가 방법을 어떠한 수업 방식에 어떠한 학생의 핵심 역량을 평가하기 위해서 써야 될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고민을 하실 때가 많잖아요. 그 고민을 해결해드리기 위해서 어, 지금 현재 제시되고 있는 다양한 과정 중심 평가에 대한 평가 방법들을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참고로 했던 책은 저희 네이버 밴드에다가 올려드릴 테니까 지금 평가 방법이 굉장히 많아서 모든 것들을 다 소개해드리지는 못하지만 가장 대표적이고 선생님들께서 수업에 활용하시기 좋은 가장 좋은 가장 좋은 <laughs> 평가 방법들을 지금부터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고 싶은 평가 방법은 논술형 평가입니다. 이 논술형 평가는 어떠한 학생의 핵심 역량이나 성취 기준을 평가하고 싶을 때 사용하시면 가장 좋으냐? 학생들의 창의성 또는 문제 해결력 또는 비판적인 사고력을 평가하고 싶을 때 이러한 논술형 형태의 평가를 사용하시면 가장 좋아요. 근데 어, 지금 여기에서 논술형 평가는 배움 내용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글로 작성하는 평가라고 아주 간략하게 제시되어 있지만 이때 선생님들께서 유의하셔야 되는 사항은 논술형 평가 자체가 학생이 가지고 있는 지식 수준을 단순하게 인출하는 평가에 그치지 않도록 학생이 어떻게 하면 창의성이나 문제 해결력을 개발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셔서 그런 장면을 설정해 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선생님들께 제시해드리고 싶은 평가는 구술형 평가입니다. 이 구술형 평가는 지금도 많이 사용하시고 계시는 평가일 텐데요. 학생 개개인의 팔, 어, 발표 장면을 평가하는 그러한 형태의 평가입니다. 이 구술형 평가는 창의적인 생각과 학생 가치관을 판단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고 무엇보다도 학생이 가지고 있는 의사소통 능력, 그리고 구성원들과의 담화 능력, 이런 것들을 평가하기에 가장 효율적인 평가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도 현장에서 많은 선생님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평가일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세 번째로 제시해드리고 싶은 평가는 토의토론 평가의 형태입니다. 이 토의토론 평가 같은 경우에는 아마 많이 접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익숙해서 수업 안에서 활용도 많이 하시고 평가의 방법으로도 많이 쓰고 계실 텐데 사실상 이 토의토론 평가를 사용하실 때 꼭 선생님들께서 유의하셔야 되는 사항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어, 이게 국어교과 같은 경우에는 토의토론을 잘 하는가 아니면 자기 주장을 잘 펼치고 근거를 뭐 신뢰할 수 있는 근거를 많이 세우고 있는가, 이러한 것들이 중요한 성취 기준이 당연히 될 수밖에 없는데 이 국어과를 제외한 나머지 교과 안에서는 토의토론을 잘하고 못하고가 사실은 좋은 평가의 기준이 아닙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타교과 선생님들께서 뭐 예를 들면 영어라든지 수학이라든지 사회과학 예체능에 해당되는 다양한 교과 안에서 토의 토론을 평가 방법으로 사용을 하실 때는 꼭, 음, 평가의 기준 안에 이 학생이 성취 기준을 잘 이해하고 있는지, 어, 성취 기준을 논리적으로 판단하고 있는지에 대한 평가 기준을 조금 신경을 써서, 어, 제시를 해주셔야지, 안 그러면 기껏 계획했던 과정 중심 평가로서의 토의 토론이 국어과의 성취 기준을 판단하는 평가 기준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꼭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걸 제외하고 나서는 토의 토론은 굉장히 효과적이고 아이들의 몰입도도 높으며 흥미도 유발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평가 방법이죠. 네 번째로 제시해드리고 싶은 평가 방법은 프로젝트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그 선생님들께서 많이 시도해보고 싶어 하시는 평가 방-, 방법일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이 프로젝트가 좋은 이유는 프로젝트의 계획부터 실행 그리고 결과 발표까지의 전체 과정을 모두 다 평가 가능하다는 것인데, 어, 이거는 저희가 굉장히 간단하게 프로젝트의 평가 방법이 있다, 여러 개의 평가를 할 수 있다라고만 안내를 드리고, 아마 이 이후에 팔월 달에 실시가 되게 될 저희의 성장 교실의 다음 교육과정인 프로젝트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같이 공부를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여기서 전부 다 말씀드리기에는, 어, 요구되는 기준이나 프로젝트의 요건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복잡합니다. 그래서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은 저희 팔월 달에 성장교실 팀에게 그 부담을 좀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어, 전체 교육과정을 다 평가할 수 있고 주제 중심 교육과정의 아주 효과적인 평가 방법이라는 것은 선생님들께서 알고 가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네 번째, 아, 다섯 번째로 저희가 사용할 수 있는 평가 기준이 바로 관찰법인데요. 이 관찰법 같은 경우에는 어, 실질적으로 과정 중심 평가를 하면서 교사가 학생을 공정하게 평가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아주 높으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평가 결과에 관련된 학생들의 신뢰도에 대한 의구심을 어, 조금 해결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 과정 중심 평가가 수업 도중에 들어가다 보니까 눈에 보이는 결과물이 아니라서 학생들이 본인의 평가 결과에 대한 불만을 제기하거나 아니면 선생님에게 제대로 된 평가 기준을 요구하게 될 때 어, 교사의 신뢰도를 확보하기 위한 방법으로서 굉장히 좋은 평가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 이 관찰법에 해당되는 평가 방법으로는 일화기록법, 체크리스트, 평정척도법과 같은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이러한 다양한 방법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몇 가지의 방법을 저희가 오늘 진행되게 될 성장교실 안에서 실제로 한번 선생님들께서 실습해 보실 수 있도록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실습을 해 보시면서 어, 본인의 특성과 본인의 교과와 본인의 지식에 맞는 실질적인 관찰법은 한번 체험해 보셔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평가 기준이 바로 자기평가 및 동료평가입니다. 이 자기평가 및 동료평가는 사실상 어떠한 평가 때문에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으냐면 정의적 영역의 평가 때문에 아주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사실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에 들어오면서 학력이라는 개념 안에 새롭게 어떤 개념이 들어왔느냐, 어, 정의적 영역까지도 학력의 개념에 포함을 하는 것이 이천십오 개정교육과정 총론의 굉장히 중요한 특징입니다. 근데 정의적 영역이라고 얘기하면 많이 들어보긴 했지만 이게 과연 어떠한 영역을 평가하는 것일까라고 궁금해하시는 선생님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정의적 영역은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과제 집착력, 뭐 전공 적합성, 학습에 대한 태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조금 더 간단하게 이해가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수업이나 교과의 지식, 뭐 교과의 학습을 대하는 학습자의 마음가짐 또는 태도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학습자의 마음가짐이나 태도를 평가하기에 아주 효과적인 평가가 자기평가 및 동료평가에 해당이 되고요. 이것도 성장교실 안에서 선생님들이 실질적으로 체험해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교육과정에 포함을 시켜놨습니다. 어, 그래서 아마, 어, 그 성장교실 안에서 배우시는 내용을 바탕으로 실제 교실에 가서 아이들에게 적용을 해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교육과정을 마련했는데요. 이때 가장, 어, 유의하셔야 될 사항이 무엇이냐면 이 자기평가 및 동료평가 같은 경우에는 학습자에게 평가의 부담감이 넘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학기 초에, 어, 아이들에게 제대로 된 평가 태도가 어떤 것인지를 훈련을 시키는 과정이 꼭 필요하며 그리고 이 평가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인지시키는 과정 역시 꼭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러한 과정 없이 그냥 자기평가나 동료평가를 진행하게 될 경우에 이거는 그냥 학급 안에서 아이들의 인기투표 또는, 어, 단순한 학습 동기 유발이 될 뿐 의미 있는 정의적 영역의 평가가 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선생님들께서 정의적 영역의 평가를 위한 의미 있는 자기평가 및 동료평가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학기 초에 아이들과 몇 번의 훈련을 통해 이 아이들이 진지하게 본인 또는 상대방을 평가할 수 있도록 평가의 방법을 훈련시켜 주시는 과정이 꼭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러한 자기평가나 동료평가를 통해 저희는 개인의 가치관 또는 본인이 수업에 임하는 학습 결과에 대한 자아성찰 이런 것들이 가능하실 수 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기까지, 어, 선생님들께서 실질적으로 과정 중심 평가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여러 가지의 평가 도구 및 방법에 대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성장교실에서 만나요.